현이야, 일어나. 곧 예배 드릴 시간이란 말이야. 얼른 일어나.
소리 언니, 나 10분만 더 자면 안 돼?
안 돼. 이제 곧 예배 드릴 시간이란 말이야. 얼른 일어나.
아직 예배 시작하려면 멀었잖아.
멀었긴. 씻고 옷 갈아입고 머리도 빗으려면 이미 늦었는걸?
어차피 온라인으로 보는 건데 편하게 하면 안 돼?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인데. 현이, 너 그런 잠옷 차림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거야? 머리는 또 그렇게 부스스한 채로? 그리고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드리는 거야.
예배는 보는 게 아니라 드리는 거라고?
그래. 그러니까 얼른 가서 준비해.
알겠어.
설마 우리 현이처럼 잠옷 차림으로 예배드리는 친구가 있는 건 아니겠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드릴 땐 항상 준비된 마음으로 드리기. 소리 언니랑 약속하는 거예요. 오늘은 반짝거리는 저 이슬 부를까?
좋아.
그러면 찬미 부르고 언니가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
응.
반짝거리는 저 이슬 무슨 뜻인지 아셔요? 예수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 방실거리는 아침해 무슨 뜻인지 아셔요?
예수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 땅을 적시는 보슬비 무슨 뜻인지 아셔요? 예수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우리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입술로 언제나 찬양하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현이야, 너는 이게 뭘 그린 것 같아?
그냥 까만색 같은데?
아니야, 자세히 한번 봐봐. 자꾸 푸른색 점이 하나 찍혀 있어.
먼지 붙은 거 아니고?
나도 처음엔 먼지 붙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근데 이게 왜?
오늘 목사님께서 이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하셨거든. 그래서 말씀 듣기 전에 이 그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셨는데, 아무리 봐도 이게 뭔지 모르겠단 말이지. 목사님 말씀을 듣다 보면 이 그림이 뭔지 알 수 있겠지?
응, 당연하지.
<laughs> 좋았어. 그럼 예배 드리기 전에 짜잔! <laughs> 우리 이번 주부터 설교노트 적기로 약속했었잖아. 기억하지?
응.
현이는 처음이라 뭘 적어야 할지 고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려워할 거 하나도 없어. 언니처럼 이렇게 목사님 말씀을 듣다가 적고 싶은 걸 또박또박 적으면 돼. 처음엔 조금 어렵겠지만 이렇게 적다 보면 목사님 말씀을 더 잘 기억할 수 있을 거야.
알겠어. 나도 열심히 적어볼게.
<laughs> 좋았어. 그럼 우리 이제 목사님을 만나볼까?
응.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해피비버, 피버 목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느 도시에 살고 있나요? 목사님은 대구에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도시는 한 개의 특별시와 6개의 광역시, 78개의 시와 82개의 군이 있답니다. 목사님은 여행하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지금까지 여행을 가본 도시보다 앞으로 여행을 가봐야 할 도시가 훨씬 더 많아요. 대한민국은 전 세계 수많은 나라 중에 한 나라예요. 세계 지도에서 찾기 힘들 만큼 작은 나라이기도 하죠. 자, 우리 친구들, 이것은 뭘까요? 네, 푸른별 지구입니다. 지구는 태양계에 속해 있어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8행성 중에 하나예요. 지구는 8행성 중에서도 작은 행성이에요. 과학자들은 지구 너머 거대한 우주에 대해 매우 궁금해했어요. 그래서 1977년 나사에서는 태양계 탐사를 위해 무인 탐사선 보이저 1호와 2호를 발사해요. 탐사선 보이저 1호와 2호는 지금까지 우주를 여행하고 있어요. 무려 45년 동안이나요. 그런데 친구들, 우주를 여행하고 있는 탐사선에서 지구를 바라본다면 어떻게 보일까요?
아주 작은 점처럼 보일 것 같아요.
저도요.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처럼 보일 것 같아요. 아까 본 그림 속 푸른색 점처럼 말이에요. 아, 목사님, 저 이제 알았어요. 아까 본 그 그림이 우주에서 바라본 지구를 그리신 거 맞죠?
딩동댕! 우리 소리가 정답을 맞췄네요. 지구라는 행성은 탐사선이 목성에서 바라볼 때에 작은 먼지처럼 보인대요. 그런데 지구가 있는 태양계는 우리 은하계에 속해 있어요. 우리 은하계는 지름만 10만 광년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1광년은 빛이 1년 동안 가는 거리를 말하고 빛은 1초 동안 지구를 7바퀴 반을 도니까 정말 크죠.
우리는 평생 우주를 여행해도 태양계에 있는 행성도 다 가볼 수 없는데, 태양계는 우리 은하계의 꼬리 쪽 부분에 보일 듯 말 듯한 작은 점으로 존재해요. 그리고 우리 은하계는 국부은하군에 속해 있답니다. 국부은하군 안에는 은하계가 약 30개 정도 있다라고 과학자들이 이야기해요.
태양계, 은하계, 은하군까지. 와, 우주의 넓이가 상상이 안 돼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은하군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현대과학은 은하군이 속해 있는 은하단, 은하단이 속해 있는 초은하단까지 발견했어요. 그리고 우주에 몇 개의 초은하단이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그저 추측할 뿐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과연 이 우주 안에 나라는 존재는 얼마만큼의 크기일까요?
먼지보다도 더 작게 느껴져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제가 갑자기 너무 초라하게 느껴져요.
그래요. 우리 소리가 말해준 것처럼 우리는 초미세먼지보다 훨씬 더 작은 존재인 게 분명해요. 피버 목사님 말이 너무 슬프다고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슬퍼하거나 좌절할 필요 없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더 기쁜 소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시편 17편 8절 말씀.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아껴주시는지를 느끼게 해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은 우리 어린이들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 우주 속에 작디 작은 나를 매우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주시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 오늘 저녁에는 저 밤하늘을 바라보며 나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 볼까요?
좋다고요? 역시 피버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그럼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해피비버, 피버 목사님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그러니까 이 먼지처럼 보이는 푸른 점이 지구란 말이지? 신기하다!
더 놀라운 건 그렇게 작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야.
그럼 내가 친구랑 놀거나 맛있는 걸 먹을 때도 하나님께서 날 지켜보고 계시는 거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신다는 건 우리가 어두운 길을 걸어갈 때, 슬픈 일이 있어서 어디선가 울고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어서 한숨을 푹푹 쉴 때도 하나님께서는 전부 지켜보신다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춰주신다고 하셨어. 우리가 슬퍼하지 않도록, 힘들어하지 않도록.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래, 맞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어때? 너무 감사하지?
응, 그리고 너무 든든해.
이제 우리 현이는 어두운 밤에도 무섭지 않고 힘든 일이 있어도 씩씩하게 잘 이겨낼 수 있겠네. 하나님께서 우리 현이를 지켜보고 계시니까.
응, 하나님께서는 항상 날 지켜보고 계시니까 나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그럼 우리 결심만 하지 말고 설교노트 한번 적어볼까?
좋아, 지금 당장 적을래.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 잊지 않도록 설교노트 꼭꼭 적어보세요. 짜잔! 소리 언니도 이렇게 열심히 적었답니다. 이건 소리 언니만의 비법인데요. 설교노트를 적으면 말씀을 더 잘 기억할 수 있거든요. 우리 현이 진짜 잘 쓴다.
진짜?
사랑의 하나님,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라는 분이 나의 하나님임을 감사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항상 우리 곁에 계시기를 그 무엇보다 좋아하시는 하나님께 기뻐 찬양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좋은 정보를 전해줄 애니라고 해요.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는 매주 금요일에 업로드 될 예정이에요. 재림마을 홈페이지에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 유튜브 채널에서도 보실 수 있어요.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 많은 기도 부탁드려요. 피드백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카카오톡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는지 함께 볼까요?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찬미가와 생애의 빛 예수님께 더 가까이가 발간되었습니다. 문의는 각 합회 어린이부로 해주세요. 호남 앞에 광고입니다. 어린이 찬미가 출시 기념 이벤트. 한국연합회 어린이부가 발행한 어린이 찬미가 곡들 중에 한 곡을 선정하여 노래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참여한 모든 교회에 간식비를 지원해드립니다. 가정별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함께 찬양하는 기쁨을 다시 누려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호남합회 어린이부 밴드를 참조해주세요. 동중한합회 광고입니다. 아이사랑 참소리TV 유튜브 채널 학회 자체 제작 물품, 또 내가 어려서부터 말씀 쓰기와 컬러링북, 가정예배 카드 세트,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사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참소리 찬양 USB. 동중한합회 어린이들을 위한 3월 이벤트 찬양 페스티벌 솜씨 뽐내기. 자세한 내용은 동중한합회 어린이부 밴드를 참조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